I'm walking away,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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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I'm in, I'm out, same story. No win, no way out, no glory. Gotta go, gotta move, gotta make it out. Gotta go, gotta move, and I'm moving now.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포르쉐 검사 진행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제일 먼저 보는 거는 도어, 도어의 교환 여부를 먼저 보고 있습니다.
음.
도어 안쪽에도 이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한글이나 이런 자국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여드름 흉터 치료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아, 저요?
네. 오가나 피부과로 오시면 됩니다. 네. 박스터 스티커가 다 여기 붙어 있어요?
거의 여기 붙어 있어요.
거의 여기 붙어 있어요.
없는 경우도 본 적은 있어요, 사실. 봤을 때 떼어서 다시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 스티커는 다시 떴다 붙일 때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진 않아요.
네.
자동차의 등록증을 확인하면 차대 번호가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다음에 차량 자체가 이 안 색깔이 이렇잖아요.
네.
이 차 전체가 안 색깔은 이렇게 나와야 돼요. 도장을 안까지는 할 수가 없어요.
음.
지금 이렇게 뜯어놓으면 전판 내부 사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안쪽까지.
네, 안쪽이 이제 연결된 부분이거든요.
음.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외관 검사들은 이 포르쉐는 지금 끝난 상태예요. 네.
네네네. 도막 측정하시는 거죠? 백이십 나오네요.
도장면이 높은 부분이 데미지를 입었던 부분이 되는 거죠.
아, 오히려.
플라스틱 부분은 찍히지 않습니다.
네.
알루미늄이거든요.
네.
다음으로 넘어갈 때는 얘 같은 경우는 철이에요. 비철이기 때문에 한번 뗐다 다시 붙이면은 기계가 변환되면서 도막이 새로 찍힙니다.
아, 이 기계 비싼가요?
지금 이게 소비자가로 제가 알기로는 백오십만 원 정도.
아, 탐나네요.
네. 도장 이상 없고요. 차 서서
음, 네네네.
타이어는 지금 편마모 없이 지금 트레드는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미션 보면 요 뒤에가 미션 오일 팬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의 누유가 보여요. 오일은 아래로도 흐르지만 위로도 타고 올라가거든요. 네. 위에서 내려온 게 아니라 아래에서 조금씩 타고 올라간 거예요. 미션하고 필터 부분을 약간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헤드 부분도 지금 누유가 없어요. 양쪽 다. 아래쪽에 사고가 있는지 이렇게 바닥을 보고 있는데 아주 깨끗하게 지금 잘 보존돼 있어요. 차가 낮으니까 얘가 깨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이게 도풍판이거든요. 음. 바람을 받아서 드럼을 식혀주는. 음. 네, 양쪽 다. 네, 깨지지 않고 잘 붙어 있죠. 여기 못이 하나 박혔네요. 정비소로 들어가셔서 보셔야 돼요. 제가 이거를 만약에 제거를 했을 때 바람이 새면 음. 정비가 안 돼요. 수리를 할 땐 포르쉐 같은 경우는 바퀴를 빼서 안쪽에 패치를 대서 수리를 하는 게 나아요. 훨씬. 그 우리 소위 말로 지렁이 박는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용하지 마시고요. 앞바퀴니까.
예. 지금 이 포르쉐 차량은 어, 도장 상태가 도막기로 측정했을 때 모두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고가 없었던 걸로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통상적으로 중고차는 도장과 판금이 있을 수 있지만 이 차량의 외판에는 특히 철로 된 부분, 알루미늄으로 된 부분들은 도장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지금 이 차량은 장-, 상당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주분은 이 차를 그냥 편안하게 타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 부분에 미세 누유가 약간 있지만 이 에이에스 기간이 아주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차를 가지고 가셔서 서비스 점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